네, 반갑습니다. 티준신입니다. 디디치킨 신메뉴 나왔다고 해서 지금 가지러 가고 있어요. 하, 궁금하다. 되게 맛있어 보이던데? 일단 포장해서 가지러 가볼게요. 네, 여러분, 디디치킨. 하, 지금 여기는 올림픽공원, 여러분 아시죠? 이 올림픽공원 앞에 보면은 이 올림픽 광장 있는데, 야, 여기 또 오랜만에 와보네. 아무튼 <laughs> 디디치킨 가서 포장해가지고 올게요. 보이지도 않아. 안녕하세요. 포장했는데요. 어, 이거 신메뉴 맞죠? 예. 어, 감사합니다. 있습니다. 아, 네, 그래요? 오, 대박. 네, 음료 따로 하나. 아, 들어가 있어요? 음. 감사합니다. 디디치킨 좋은데? 요즘 시대 <laughs> 만 육천 원 치킨이라고? 포장 할인하니까 신메뉴가 콜라까지 해서? 오, <laughs> 미쳤는데? 일단 가서 먹어볼게요. 대박. 와, 근데 냄새가 미쳤는데? 오. 아, 근데 엄청 싸네. 음료까지 주면서. 음료랑. 오. 와, 양도 많은데? 아, 근데 냄새가. 드세요, 드세요. 요 디디치킨. 맛있어? 이게 신메뉴래. 근데 신메뉴인데도 만 육천 원이야. 음,
신기하다, 이거.
부드럽다. 이거 안에 살 부드러운 거 봐. 와, 와, 근데 속살이 진짜 부드럽다. 이거 이거 온 거, 온 거 먹어. 온 거.
음, 맛있겠네.
신기하게 튀김 사이에 발려져 있는 건데 이게.
버터 발라주는 거 아니야?
이게 뭐 소스를 바르고 튀김에다 소스를 바르고 그 위에 뭘 뿌렸네. 무슨 이 치즈, 치즈인지 머스타드인지 이걸 바르고 그 위에 가루 같은 걸 뿌렸네.
근데 여기 다른 거 하나 또.
무슨 빵가루가 이렇게 많아?
어, 이 가루가 뿌려져 있어요.
이건 신메뉴래, 되게. 아, 이거 가루까지 싹싹 다 먹었네, 진짜. 와, 맛있네요. 네, 맛있습니다. 네, 그럼 잘 먹었습니다. 어, <laughs> 디디치킨이죠, 디디치킨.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아니 너무 저렴해, 그죠? 포장해서 이천 원 할인 받았죠. 그래서 만 육천 원에 신메뉴 먹어봤는데요. 아니 진짜로 요즘 치킨 삼만 원 시대라고 하잖아요. 삼만 원 시대라고 하는데 만 육천 원에 콜라도 나와, 무도 있어, 다 있어. 거기다 신메뉴야. 아까 싹싹 긁어먹은 거 봤죠? 와, 진짜 가족끼리 해서 먹었는데 다 되게 맛있다고 하고, 닭이 부드러워요. 되게 육즙도 많고 하림 닭이어서 육즙 믿을만한가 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디디치킨 되게 맛있게 먹었고, 아쉬운 점은 서울에 그렇게 점포가 많지 않아요. 진짜 여기저기 많아졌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되는 맛인데 점포가 적다는 거, 그거 하나 아쉽습니다. 이번 기회에 유명해져서 점포가 되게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싸고 맛있어요. 하, 맛있었습니다. 그럼 디디치킨이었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